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단어 사랑. 세상에서 가장 따뜻하고 가장 깊으며 가장 오래 기억되는 단어는 무엇일까요? 바로 사랑입니다. 사랑은 누구나 한 번쯤은 느껴보고 간직하고 또 그리워하는 감정입니다. 사랑이라는 단어는 단순한 단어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우리의 삶을 빛나게 해주는 존재입니다. 오늘은 이 사랑이라는 단어가 주는 의미와 형태, 그리고 사랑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첫 번째, 사랑의 다양한 모습. 사랑은 하나의 형태로만 존재하지 않습니다. 부모님의 따뜻한 품에서 느끼는 사랑, 친구와의 우정에서 피어나는 사랑, 연인과의 애틋한 사랑, 그리고 세상과 자연을 향한 사랑까지. 사랑은 그 모습과 방식이 모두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삶의 의미를 부여합니다. 어린 시절 부모님의 손을 잡고 걸었던 그 길 위의 사랑, 학창 시절 친구들과 나눈 웃음 속의 사랑, 첫사랑의 두근거림 속에 피어오른 그 감정까지 우리는 모두 다양한 순간에 사랑을 느끼며 성장해 왔습니다. 그 순간들은 시간이 지나도 우리 기억 속에 반짝이는 별처럼 남아 힘들고 지칠 때 우리를 다시 일으켜주곤 합니다.